못 듣는 분들은 어, 유튜브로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은 그 내용만 어, 좀 같이 할게요. 이거 이거 여러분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어, 나오죠. 어, 옛날에는 나왔는데 칠 종에서는 나왔는 칠 차 교과과정에서는 나왔었는데 어, 선생님이 아이들 가르칠 때는 나왔는데 어, 그리고 어, 오늘같이 비가 많이 오면 어, 이런 얘기가 설득력 있죠, 막. 어, 사실은 이, 이제 우리가 어, 전설이라고 하는 거, 어, 이제 전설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신화, 아, 아 설화, 설화. 설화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신화, 잠깐 쓸게요. 설화의 그 어, 세 가지 종류, 신화, 전설, 민담. 음, 그러니까 이제 설화는 구전, 적층성이 있죠. 구전, 입에서 입으로, 그죠? 구전 또는 구비문학이라는 거예요. 구전은 입에서 입으로, 구비는 뭐냐면 왜 무덤에 비석이죠, 비석. 비석이 세월이 지나가면 이렇게 흐려지잖아. 어, 그러니까 쌓이고 쌓이고 흐려지잖아, 그죠? 그래서 막 그 글자를 잘 어, 정확하게 해독하지 못한다. 어, 그, 그래서 구전도 이 구, 구전, 구비 또는 이런 말이에요. 적층문학이에요. 적층문학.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떤 이야기가 있으면 그 이야기의 화소, 그러니까 이야기의 줄거리 있죠. 이야기의 내용. 뭐 예를 들어서 용수와 이 장자못 이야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함몰 설화잖아요. 함몰. 그러니까 이렇게 물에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잠기는 거잖아요. 이 잠기가 이제 홍수설화와 연결돼 있죠. 그러니까 성경에도 나오지만 홍수설화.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나라에는 함몰 설화가 다 있어요. 함몰 그 저기. 그러니까 이제 그 배경을 가지고 여기저기에 그 나라 문화를 적용시켜 놓은 걸 적층문학이래요. 적층문학. 그래서 적, 쌓을적, 계층적 이런 뜻입니다. 그 중에 이제 어, 전설은, 신화는 뭐 건국신화, 우리 지난번에 했죠. 뭐 예를 들어서 고주몽, 어, 어, 누구야, 주몽, 주몽설화, 어, 이런 이야기, 주몽 그런 것들은 신화고, 뭐 건국신화 이런 것들, 어, 시조신화, 어, 조상이 누구냐, 뭐 단군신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신화고, 전설은, 전설은 이건 근거가 있는 거야. 어떤 어, 근거. 여기 보면 장연읍 나오잖아, 그죠? 황해도 장연읍 용현면. 그러니까 요 장연읍이라는 장소가 있어. 그 전설은 항, 장소가 항상 있는 거야. 장소가. 근거와 장소가 있어요. 민담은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뭐 교훈으로 마무리하는 이런 건데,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기억해두고. 그러니까 요거 이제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나오는 건데, 문제를 좀 찾아봤는데 내신용으로 좀 많이 나오지 수능용으로는 좀 별로여서 어, 문제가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문제는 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좀 알아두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채록해서 채록. 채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어떤 할아버지가 얘기하는 거를 그대로 기록했어. 근데 그대로 기록했기 때문에 최언이라고 해요. 최언. 최언은 뭐냐면 어, 불필요한 말들이 많아. 에, 저, 그, 어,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최언들이 많다. 기억해 두면 됩니다. 한번 봅시다. 용소는, 자, 용소 이렇게 소는 이제 물이죠. 물. 용소는 어, 내가 살던 동네에도 용소가 있어요. 어, 여기 양동이도 있나 모르겠네. 용소는 장연읍에서 한 이십 리 되는 거리에 있는데 황해도 장연읍 용현면 용정리 용소. 어, 요 그림이 있긴 한데요. 이렇게 깊더라고. 정말 이렇게 깊어요. 그렇게 이렇게 보호하더라고요. 이렇게 그 울타리를 쳐놨어. 장연읍에서도 그 서도민요로 유명한, 그러니까 서도민요는 평안도 황해도 서쪽 지방, 그죠? 북쪽에 있는 서쪽이니까 서도민요 지방을 주는 민요죠. 서북 지방이라고 하죠. 관서지방이라고도 합니다. 관서지방. 이 관은 이제 우리 그 대관령 이쪽 관서, 대관령 동쪽 관동. 그래서 동해안이 다 관동이고 이쪽이 관서 지역이죠. 자, 그래서 어, 장연임에서 그 서도민요로 유명한 몽금보 타령이 있는 데거든. 그 이, 이 할아버지가 말하면서 아주 어, 유명한 어떤 그, 그 이야기를 해서 거기가 어디, 어딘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야. 되거든. 어, 이제 구어체인 거 알 수 있죠. 그 몽금포 가는 길 옆에 그 인지, 이제 어, 그 인지는 사실 최언이죠. 뭐 쓸 필요도 없는데 어, 그쪽에 그 방향으로 바로 길 옆에 용소라는 것이 있는데 그 전설이 어떻게 된, 됐냐 할 것 같으면 이 구술자가 이렇게 구연에게 그대로 얘기하는 거, 전설이란 얘기죠. 그게 옛날 옛적이지. 옛날에 그 지금 용소 있는 자리가 장제 첨친에, 장제, 장자죠 원래는. 이제 제일 큰 부자, 그죠? 큰 부자를 점잖게 이런 말. 장자, 장자, 큰 부자. 조금 크게 해볼게요. 음, 자, 장자, 장자 첨진의 집터 자리라 그래. 이 장제 첨진의 집터 자리인데 거기서 그곳에서 그 영감이 수천석 하는 부자로 아주 잘 살고, 수천석이 이제 뭐 예, 일 년에 몇 천석을 어, 쌀을 모은다는 얘기죠. 어, 좋은, 좋은 집 짓고서 있었는데 어, 그 영감이 아주 깍쟁이가 되어서, 깍쟁이라고 하는 것은 음, 아주 경상도 같아요. 아주 뭐랄까 얄밉다, 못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다른 사람 도무지 뭐 도와주지 않고 뭐 뭐 다 체언이죠. 예, 자기 이익만 챙 욕심쟁이야. 돈만 모으던 그런 유명한 영감이라서 거기 사람들이 말하면 돼지 돼지 하는 그런 영감이라네. 자기 욕심만 채운다는 뜻이죠. 그래서 옛날 옛적에 돈만 알던 욕심쟁이가 장제 첨지가 살고 있었다. 그래도 구걸하는 사람이 구걸을 와도 당최 예, 도무지 예, 도무지 도와주질 않고 또 대개 중들이 인지 중들이 왔는데 이제 인지라고 하는 건 이, 이 할아버지의 에, 체언으로서 습관적으로 하는 말 같아요. 그죠? 에, 또 그 저 뭐 이런 거 있죠. 또 대개 중들이 인지 그 시주하러 와도 도무지 에, 주지 않고 어, 도와주지 않고 그런 아주 소문이 나쁘게 있는 영겜인데 영감인데 어느 여름철 어, 이제 계절적인 배경 이제 거기서인지 용소 있는데 한 이십 리 가면 어, 원래 이제 여기가 용소 자리가 이 장제 첨진의 자리였죠. 이십 리 가면 불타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불타 뭐 부처 뭐 이런 얘기죠. 어, 그 불타산에는 절이 많기 때문에 불타산이란 그런 절이 있는데, 그러니까 불타산의 어, 이제 산의 이름인데 절의 이름이랑 혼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연과정 실수로 보이는데, 그죠? 불타산이라는 그런 절이 있는데, 어, 불타산의 절이 있는데 거기에서 그 도승이 그 영감이 아주 나쁘다는 소리를 듣고서 우정, 인지 이제 습관적으로 하는 말. 어, 그 집을 찾아가 목탁을 치면서 시주를 해달라고 하니까 그 영감이 뛰어나가면서 이놈, 너 중놈들이라는 것이 불농불사하고, 불농, 농사도 안 짓고 일도 안 하면서 이런 얘기죠. 어, 불농불사하고 댕기면서 얻어만 먹고 그러는데 우리 집엔 절대로 인지 쌀 한 톨을 줄 수 없으니까 가라고 소리 질러도 그대로 중이 이제 가지 않고 섬랑 독경을 하고 있으니까, 독경이 이제 이렇게 어 뭐죠, 이렇게 경을 어 소리내서 읽는 거죠. 하고 있으니까 이 영감이 성이 나서, 지금은 대개 삽이라는 게 있지만은 이제 청자 일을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 주는 거죠. 삽. 그 옛날에 그 뭐라고 하나 부삽이라고 하나, 이렇게 작은 삽 있죠. 모종삽 같은 거. 그거 하나, 그거 있는데 그걸로 두엄더미에 새똥, 소똥을 퍼 가지고서는 우리 집 쌀 줄 거 없으니까 이거나 가져가라 하고 이제 하고 바랑에다 소똥을 넣었단 말이야. 악행이죠. 어, 자, 어, 중에게 악행을 저질렀어요.
어, 시주해달라는 도승의 요청을 듣고 장제 첨지가 바랑에다 쇠똥을 넣은 아주 고약한 짓을 한 거죠. 그래도 그 중은 조금도 낯색도 변하지 않고서 거저 남이 아미 아, 남이 아미 타불만 부르다가 쇠똥을 걸머진 채 바깥으로 나오는데 그 마당 옆 우물이 있었는데 우물가에 그 장제 첨지 며느리가 이제 쌀을 씻고 있다가 그 광경을 보고서 그 중을 보고서 하는 말이 이제 여기서 시아버지는 악한 악인으로 나오고 며느리는 선인으로 나오는 거죠. 우리 아버지 천생이 고약해서 그런 일이니까 조금 더 나쁘게 생각하지 말라. 원래 성격이 그래요. 뭐 이런 뜻이에요. 어, 그러면서 쌀, 쌀 씻든 쌀 바가지에다 한 바가지 퍼섬낭 어, 그 바랑에 여졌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예, 똥이랑 같이 섞이면 안 되는데 그죠? 예, 장제 첨지는 며느리도 선행을 베풀죠. 그러니까 그 중이 며느리 보고 하는 말이 당신 집에 이제 조금 있다 큰 재앙이 내릴 테니까 빨리 집으로 들어가서 평소에 제일 귀중히 생각하던 것 무엇 있든지 두세 가지만 가지고 빨리 나와서 저 불타산을 향해 빨리 도망치라고. 빨리 빨리가 많죠. 빨리 도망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재앙이 일어날 걸 경고하는 거죠. 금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금기를. 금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빨리 도망가라. 그랬단 말이야. 왜 소돔과 고모라, 성경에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소금 기둥이 된 여자가 생각나죠. 뒤돌아보니까 그게 다 이렇게 전 세계 다 퍼지는 거야. 왜냐하면 이제 그 홍수 설화 이후 아마 전 인류가 홍수에 대홍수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런 설화들은 다 있어요. 다 각 나라마다 뭐 인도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다 있죠. 중간이 그 모습을 지켜보던 며느리가 도승의 선행을 보자 도승은 며느리의 재앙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줘. 이제 금기를 알려줘. 그러니까 그 며느리 급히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방 안에 자기 아들을 뉘어서 재우던 아이를 얻고 그 여자가 인지 명지를 짜던 그 명지 도토마리 배를 짤 때 나오는 이제 백 이렇게 뭐죠? 어 이렇게 그 옷감 옷감의 재료 같아, 그죠? 배를 짤 때 날을 감아 배 앞다리 넘어 채머리에 얹어지는 돌이래. 아, 돌. 그러니까 이제 생 이제 뭐야? 자, 앞으로 이제 살아갈 기 살아가야 되니까 요거 요거 생업이었나 봐. 옷감 짜는 거. 그러니까 그 기구를 가지고 나오다가 또 자기네 집에서 기, 개 집에서 기르는 개를 어, 그 옛날에도 이제 애완동물로 개를 길렀죠. 기어 기르는 기르던 개를 불러 가지고 나와서 그 불타산을 향해서 다른 박질하러 가는데 어린애 얻고 명지 도토마리 이구 개를 불러 가지고 불타산에서 얼마쯤 가는데 그때 아주 명랑한 하늘이 갑자기 흐려서 내성병령을 하더란 말이야. 근데 그 중에 먼저 무슨 주의를 시켰냐면 어, 해야 될 게 있어. 뭐야? 당신은 가다가 뒤에서 아무런 소리가 나도 절대로 뒤돌아보면 안 된다. 이죠. 자, 금기야, 그죠? 요 좀 어, 어, 절대 뒤돌아보지 말아라.
소돔과 고모라와 똑같죠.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그러니까 미련 갖지 말아라 이런 얘기겠죠. 빨리 도망가라. 자, 이거를 부탁했는데 이 여인이 갑, 가는데 갑자기 내성병력하면서 그 벼락치는 소리가 나니까 깜짝 놀래 뒤를 돌아봤단 말이야. 금기를 어겼어. 그러니까 그 자리에 그만 화석이 됐어. 자, 화석 모티브입니다. 자, 여기 함몰 모티브, 깔아앉죠. 화석 모티브, 돌이 됐죠. 어, 그죠? 그러니까 음, 그 소돔과 고모라 똑같죠. 그 사람이 화석이 되고 말았던 게야. 예. 자, 조사자가 아이와 명주 개도 화석이 되었냐고 물으니까 구술자가 예라고 얘기 이어갔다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뭐 그 돌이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어, 며느리 바위라는 돌이 그, 그, 그 근처에 있다라는 얘기죠. 그 근거가 되는 것들을 말하려고 하는 거죠. 어, 걔도 그렇게 화석이 돼서 그 자리에 서 있다고 하던데 지금도 그 지금도 그 불타산 아래 얼마 내려오다가 그 비슷하니 거기 사람들이 이것이 며느리 화석된 개라고 하는 바위가 있는데 전설의 증거물이야. 전설은 증거물이 있어요. 에, 근데 역시 사람 모양하고 뭐 머리 뭐인 것 같은 거 하고 아래에 개 모양 같은 그런 화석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이 진짜 있을까요? 어, 좀 궁금하니까 찾아볼까요? 어, 장지못 있나 볼까? 장지못 며느리 바위. 아, 장자못이군요. 장자못 며느리 바위가 있나? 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디야? 황지 며느리와 성경가? 예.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꾸며놓고만 놨네. 여기 이제, 예. 어, 이거, 이거, 이, 이게 며느리 바위래요. 어, 이게. 예. 그죠? 뭐, 그렇답니다. 자, 어, 역시 사람 모양하고 뭐 머리 뭐인 것 같은 거하고 이제 있단 말이야. 그래서 도승이 알려준 금기를 지키지 못하고 며느리 바위로 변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악인이 있죠. 악인의 시아버지죠. 근데 여기에 선인이라기보다는 어, 연약한 인간을 상징하고 있어요. 며느리 바위는. 그죠? 그래서 금기를 지키지 못한다는 얘기죠. 한데 그때 그 벼락이 치면서 그 장제 첨진의 그 집 전부 없어지면서 그만 거기 몇백 길 되는 모르는 큰 소가 됐단 말이야. 한데 그 소가 얼만큼 넓으냐면 여기 어린이 놀이터, 자, 구술 장소야. 어린이 놀이터보다 더 넓은데 이거 고만 어, 두 배쯤 되는 품인데 그 소에서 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물소리가 쿵쿵쿵쿵 하면서 곁에 가면 집안이 울린단 말이야. 이리 이리 물이 이제 거기서 막 이렇게 손짓을 하는 거죠. 물이 많이 나와서 그 물 가지고서 몇만 석 되는 이제 말할 것 같으면 수천 정보의 그 평의 논에다 무, 물을 소에서 나오는 물 가지고 대는데 그 물이 아무리 비가 와도 느는 법이 없고, 네, 전설의 증거물 아주 신기한 특징이죠. 아무리 가물어도 주는 법이 없는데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깊으나 볼란치면 명주실, 명주실 이렇게 갖다가 돌을 넣으니까 어, 명주실 며칠 넣어도 도무지 끝을 모른다는 그만큼 깊은 소가 됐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익을 얻긴 하죠. 어, 그래서 많은 농가에 물을 제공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자, 김용규님의 구술입니다. 자, 봅시다. 악행을 일삼던 노인, 욕심 많은 장자에 대한 어, 징치 인과응보. 그 옛날에는 부자에 대해서 이제 가난한 서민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 불만이 많죠. 나누지 못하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저항적 이제 에, 저항의 문학, 저항의 문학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배경이 이 안에 좀 있는 거죠. 인과응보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우리가 했으니까. 자, 용소와 며느리 바위라는 전설의 성격과 증거물. 예로부터 전해내리는 설화의 학술적으로 신화, 민담, 전설 분류하는 얘기했죠. 이중 전설은 마, 사랑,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그 얘기가 사실임을 믿으며 이야기의 기념물이나 증거물이 있고 역사적 사건과 관련이 있거나 역사화의 가능성이 있는 독특한 서사를 지녔다는 특징이다. 용수와 며느리 바위는 장자못이라는 연못을 증거물로 동반한 지명설화, 그죠? 그 지역 혹은 유래담의 하나이나 전국적인 분포를 보인다. 많아요, 전국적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도 많고. 이때 장자못설화는 지역마다 몇 가지 변이를 보이기도 하는데 욕심 많은 부자가 악행을 저지르고 패망이 일어난 점에서 악행에 대한 응징 혹은 권선징악이라는 표면적 주제, 또 장자못이라는 증거물을 통해 드러난다. 한편 며느리, 며느리 바위가 증거물로 덧붙인 경우 초월적 질서와 본능 사이 갈등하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죠. 인간의 모습이 투영되어 설화 주제를 확장한 사례라고 할 수 있다. 우리가 또 여기서 어, 장자못을 안 볼 수가 없죠. 어, 장자못, 응? 어, 장자못 있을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음.
<laughs> 이거는 그냥 어, 이거는 그냥 저기 근거가 되는 데는 아닌 것 같아요. 있으면 보면 좋은데 장자못 여기는 안 나와 있네. 네, 뭐 하여튼 어, 있다고 합니다. 자, 우선 두 번째 포인트 봅시다. 용수와 며느리바위의 이야기 구조. 장자와 도승의 대결. 장자 개인의 탐욕만을 중시하는 부정적 인물. 장자의 점지를 시험하고 벌하는 초월적 존재죠. 그죠? 자, 며느리와 선행과 도승의 금기. 며느리 타인에게 선을 베푸는 긍정적 인물이야. 화를 피할 방법을 금기 알려주는 초월적 존재로 존재죠. 건선징악을 드러내는 결말. 예, 큰 연못으로 변합니다. 금기를 어긴 결과 드러내는 결말. 어, 화석이 됩니다. 증거물의 의미와 가치. 용소와 며느리 바위라는 증거물의 생성 과정을 유래담. 장자 첨치집이 용소를 변한 사건을 드러내는 교훈. 며느리가 화석이 된 사건을 통해 다시 생각해보는 인간이란 존재의 본질, 연약한 인간을 얘기하죠. 자, 어, 전승, 전설은 전승 범위에 따라 지역 전설과 광포 전설로 나눌 수 있다. 특정 지역이나 마을에 부착되어 지명, 지리적 특징, 해당 지역의 풍속이나 관습 등을 의 유래를 이야기하는 전설이 지역 전설이라면 너무나 유명해서 전국적으로 알려졌거나 지역적 특성과 관계없이 어느 지역에서나 생겨날 수 있는 전설이 강포 전설이다. 예를 들어서 경주 최부자 전설은 경주 지역의 전설로 출발했지만 최부잣집에 널리 알려지면서 경주를 벗어나 전국적으로 전파되어 강포 전설이 된 사례로 볼 수 있다. 장자못 전설의 경우 특정 지역에 나타나는 지역 전설인데 못이 있는 지역마다 대체로 비슷한 내용의 전설이 분포하는 강포 전설로 볼 수 있다. 또 전설 속에서 주로 다루는 대상에 따라 전설의 유형을 자연전설, 어, 또 인문전설, 인물전설로 분류하기도 한다. 민중의 삶의 터전을 둘러싸고 있는 지리적 특징, 자연현상, 동식물 특수한 형태, 바위 모습과 그러한 자연물에 붙이는 유래 등을 설명하면 전설이 자연전설이다. 어, 인문전설은 정월대보름 같은 세시풍속, 사찰, 비각, 성곽, 인간이 만들고 이루어온 문화적 관습이나 인공건축물 등 유래에 관한 전설을 말한다. 마지막으로 인물 전설은 역사적 실제 영웅, 야이인, 고승, 음, 인물 등을 다루거나 아, 아기장수, 우투리죠. 어, 힘내기 오누이처럼 초월적 생존 인물을 중점적으로 다룬다. 아까 구비문학을 했어요. 그죠? 구비문학. 그래서 뭐 민간에서 말로 전승된 문학이라 했죠. 구전문. 그래서 구전문 용소 며느리 바위의 구비문의 특적, 경기도 사투리, 토속적 정감, 군말, 체언이죠. 저, 예, 그 저기 유정, 인지 이런 말. 화자가 청제 구술하는 형식, 구어체, 과장되고 비현실적인 내용, 그죠? 구체적인 장소, 증거, 뭐 사실성, 금기, 저 모티브, 금기 모티브, 함몰 모티브, 화석 모티브. 자, 금기는 아까 금기 이거 돌된다. 이거 금기 모티브 항상 있어요. 항상 이런 전설에 금기가 있어. 함몰 모티브, 어, 이렇게 무, 물에 빠지는 물에 이제 다 아, 이제 저, 잠기는 거죠. 화석 모티브, 돌이 되는 거. 학승은 뭐냐면 이게 많은데 선한 사람을 학대하는 거예요. 그죠? 스님을 학대하는 모티브. 전체적 인과적 구성 방식이죠. 사연에 해당하는 부분 시간 순서에 따라 전개됐다. 예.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예, 그러니까 짧은 내용인데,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 배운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만 정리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전설이라는 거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뭐 문제는 이제 요거로 요런 거 다른 거 복합 문제 나오니까 요 내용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수요일 날에는 수요일 날에는 수요일에도 아홉 시에 문법 하겠습니다. 문법, 문법. 책 없는 사람은 구비해 놓고 책 없더라도 제가 사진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